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영상에 남겨놨었는데 식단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왜 탄수화물이 단백질보다 더 신경을 써야 되느냐, 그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다 라고 했었는데 그걸 깜빡하고 있었는데 제 회원이 그걸 보시더니 왜 탄수화물이 중요한지 궁금하다 라고 하셔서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단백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단백질은 그냥 몸을 구성하는 성분, 재료로서 중요하기는 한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 식단을 하는 이유, 그거는 이제 살을 빼기 위해서잖아요. 간혹가다 근육을 만들려는 목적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 자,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약간 개념 자체를 바꿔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난 후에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조금은 가볍게, 그리고 이 정도면은 나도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제가 탄수화물이 중요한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릴 거예요. 탄수화물, 포도당을 먹게 되면요, 그 당을 쪼개고 쪼개고 쪼갠 다음에 에너지를 만드는 건데 이 당이 쪼개지면서 에너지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해당 과정 사이사이에서 ATP라는 에너지가 발생을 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해당 과정에서 에너지를 발생시킬 때 중요한 게 산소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가는 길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체지방을 태우고 싶을 때 지방 자체에는 산소가 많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지방은 포도당과 다르게 요 중간 지점부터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관여를 한다고. 자, 그러면 우리가 왜 탄수화물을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먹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뭔가 에너지화 시키고 연소시킬 때 산소가 필요한데 지방 자체에는 산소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방 자체적으로는 잘 연소가 되지 않아서 그런 찌꺼기들이 남거든요. 그런 거를 젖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젖산은 독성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산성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과하게 쌓였을 때 좋지 않은, 건강에 좋지 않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한 이유는 뭐냐면요, 저희가 어릴 때 돋보기로 혹시 종이를 태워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하얀색 종이를 태양열을 모아서 태우기는 힘들어요. 그을리기만 하고 타지를 않거든요. 근데 검은색 종이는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더 빨리 종이가 타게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검은색 종이 아래에다가 흰색 종이를 겹쳐놓고 이렇게 열을 발생을 시키면요, 검은색 종이가 타면서 흰색 종이도 같이 태워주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방 자체에는 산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이렇게 해당 과정을 거치면서 연소가 될 때, 에너지화 될 때 거기에 산소를 빌려서 같이 태워야지만 지방의 연소, 지방이 에너지화 되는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체지방을 태우려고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한테 탄수화물의 섭취를 제한을 시킨다는 건 뭐냐면요, 우리 몸에서 지방이 제대로 타지 못하게 만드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다이어트 효과가 나질 않는 거예요. 먹는 거에 비해서 살이 빠지질 않는다. 그리고 뭔가 몸에서 이렇게 쾌쾌한 냄새라던가 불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라고 하면은 그건 이미 몸에, 우리 혈액 속에 젖산이라는 것들이 농도가 짙게 깔리기 시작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제로 그런 분들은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냄새를 제거할 수가 있겠죠. 자, 간단하게 정리하자면은 다이어트 식단에서 중요한 거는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인데, 저는 탄수화물을 반드시 먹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 몸에서는 에너지가 발생하려면 이런 과정, 해당 과정이 일어나야 되는데 해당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산소의 유무예요. 그래서 산소가 있으면 에너지화가 쉽게 되고 없으면 이제 잘 되지 않는 건데, 지방 자체에 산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지방을 혼자서 태우는 것보다는 탄수화물, 이런 포도당을 섭취를 해서 그 안에 있는 산소에 지방을 태워서 함께 연소를 시켰을 때 수월하게 에너지화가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반드시 먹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다이어트 식단을 할 때 어떤 부담감이나 이런 게 좀 훨씬 줄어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이어트 하실 때 우리가 음식, 다이어트 식단이라는 거는 건강을 위한 식단이기 때문에 어떤 영양소를 제한하지 마시고 어떻게 활용하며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거기에 맞춰서 건강한, 배고픈 식단이 아닌 건강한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